할아버지 제일 소원하는 게 건강하고 밥 많이 먹고 열심히 열심히 사는 게 그게 할아버지 바람이고 정직하게 사는 게 바람이다.
예. 네. 예.
혜림이.
네.
우리 혜림이는 또 잘 자랐으니까, 정직하게 자랐으니까 이제 엄마한테 효하고 엄마가 너를 위해 평생 동안 네 헌신했는데 엄, 엄마의 그 아픔도 네가 잘 자라가지고 치, 치유하는 방법이 네가 바르게 살고 또 바르게 앞으로 이제 성장해서 가정생활 잘하고 그런 게 내 할아버지 소원이고, 우리 동주는 씩씩하게 남자답게 바르게 아까 네 얘기했지, 바르게 살면 바르게 해결되는 거예요.
예.
공부 잘하는 것도 안 바래.
못해도 되죠.
정직하게 바르게 사는 거.
윤동주한테는 안 바래.
또 이제 때가 되면 장가도 가고 어, 그 가정을 잘 이루고 엄마 아빠한테 효도하고.
동주야, 내가 선제.
예. 동주도 캄보디아 여자애 좀 소개시켜주세요.
그 다음에 우리 영재는
괜찮지? 그것도 괜찮아. 캄보디아.
착하고 정직하고.
왜 캄보디아에 똑똑한 여자애들 많거든. 할아버지 돈 달라는데.
너희들 할아버지 제일 큰 재산이 너희들이 현재까지 바르게 남한테 욕 안 먹고 바르게 살아온 그게 제일 희망이고 꿈이고 자랑거리인데 앞으로도 그렇게 잘 살고, 우리 성빈이는 특별한 재주를 가, 가지고 있는데 내가 늘 성빈이한테 기도할 때 우리 성빈이 방송인이 돼가지고 기독교 방송 복음 전하는데 큰 일을 했으면 얼마나 좋겠나.
혀가 방송인?
그런 생각했다.
왜 예뻐서?
아니 할아버지가 기독교 방송 아나운서.
기독교 방송.
부지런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게 할아버지 목적이고, 할아버지는 가난해서 너희들한테 용돈도 많이 못 주고 용돈도 못 주고 하니까 너희들이 열심히 살아야
할아버지 아직 저희 다 드릴게요.
돈도 안 벌면.
말이라도 그리 부자.
그러니까.
이제 다 하고 해야지.
아, 받아. 어.
주고.
자, 엄마, 엄마. 자, 빨리. 엄마 하세요.
뭐 엄마 해.
아버지, 마치고 난 뒤에.
방문해 빨리.
아니야.
엄마, 엄마.
우리 성주는 큰일 할 수 있어.
아멘.
맞아.
우리 집안에 그래도 제일
마, 말씀으로 예수님 깊이 만나고 성경 말씀 열심히 보고 공부에
버섯 농사.
예.
최선을 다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손자 우리 김혜림이는 지금까지 잘 커주고 신앙생활 잘해야 하나 아, 아버지 앞에 내가 더 많이 앞으로 기도할 것이고, 윤동주도 동규, 그래 자기의 꿈을 이룰 수 있고
예. 예.
설렁설렁 살지 말고.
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마, 엄마 아버지 말씀 잘 듣고 열심히 살고.
예. 예.
엄마 말 잘 들어.
우리 영주도 이제 최선을 다해가 또 대학에 합격했으니까 열심히 또 기도하고 전도하고 지금 하나님 일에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해주시는 것은 우리가 분명하다.
아멘.
지금도 윤 우리 성빈이는 진짜 모든 무슨 재능을 갖고 있으니 기도 열심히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엄마 아버지 말 잘 듣고 그래 엄마도 좀 힘써 도울 수 있는 우리 영주하고 성빈이는 진짜 엄마를 좀 많이 도와주세요.
영주.
네.
많이 듣고 있어요.
자, 이제 됐고. 자, 이제 뭐.
받으세요.
아니, 기다려봐.
아니, 같이.
자, 형이 해야지, 형이. 형이 해야지. 자, 대표로.
이렇게 더 와. 이쪽으로 좀 더 와.
더 와, 더 와,
이쪽으로 좀 더 와.
그렇지, 됐어, 됐어. 자, 자, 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뭐야.
야, 감사하다.
어, 감사하다.
아유,
어, 그래.
감사합니다.
세배도 하고.
그러면 안 돼.
어, 일어나라 됐다. 어, 자.